고린도전서 16장 9절. 내게 광대하고 공효를 이루는 문이 열리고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니라.
오늘 제목처럼 선교의 문이 열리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문이라는 것은 성 또는 어떤 마을을 드나드는 출입구를 말하죠. 그래서 문이 열린다는 것은 1차적으로 그 문에 들어와도 좋다라는 그런 의미를, 허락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이 문은 사람의 출입을 통제하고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수문장이 문을 열어주지 않으면 문을 통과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기쁨으로 대문을 활짝 열고 맞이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 문이라는 것은 어떠한 사람을 허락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또 두 번째는 그 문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동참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격을 부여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문에 들어간다는 것은 그 문 안에서 기쁨이든 즐거움이든 또 슬픈 일이든 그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함께 공유하고 또 누릴 수 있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이 문이라는 것은 우리를 좋은 곳으로 인도하는 그런 문이 있는가 하면 또 좋지 못한 곳으로 인도하는 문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들어가는 문, 우리에게 열려있는 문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미래도 결정된다 해도 과언은 아닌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두 가지 문이 있죠. 하늘을 향해서 열린 문이 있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사망의 문이 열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잘 열어야만이 하는 거죠. 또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면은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문이 있습니다. 그저 먹고 마시는 것에 평생을 살다가 사라지는 그런 인생이 걸어가는 그런 길, 문이 있는 반면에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가슴에 안고 고난의 길을 마다하지 않고 그 문을 열고 들어가는 거룩한 사명의 사람이 있기도 하죠. 그 문은 좁고 또 그 문은 답답해 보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손가락질 당할 만도 하고 어리석게 보이기도 하고 또 우둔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문의 끝에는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그 모습이 아니라 참으로 영광스러운 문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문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성경에는 여러 가지 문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대적의 문이 있다. 창세기 22장 17절 말씀이죠. 또 창세기 28장 17절 말씀 보면은 하늘의 문이 열리는 하늘의 문이 있기도 합니다. 욥기 17장 16절에는 음부의 문이 있기도 하죠. 또 욥기 38장 17에는 사망의 문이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문들이 성경에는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16 이 내용은 사도 바울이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다가 그 이후에 마케도냐로 가고 또 그 마케도냐를 경유해서 고린도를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귀환할 것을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 이 고린도전서 16장의 내용이죠. 그러나 이 사도 바울이 이 본문의 내용은 에베소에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받고 고린도전서를 기록하고 또 교인들에게 보내는 메시지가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은 에베소라는 도시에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고 있다라는 내용인 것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사도 바울은 1차, 2차, 3차 선교 여행을 다니면서 소아시아와 유럽에 아주 복음의 확장을 갖고 온 위대한 사도이기도 하죠. 바울은 2차 선교 여행을 계획하면서 이 소아시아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참 무진 애를 썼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길을 막으시죠. 사도행전 16장 6절 말씀 보면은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그러니까 소아시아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사도 바울이 무진무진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신다라고 사도행전 16장 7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한 일, 우리가 기쁨의 일을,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간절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면은 돌아서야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이 원하신 목적지로 가야 되는 것이 바로 사명의 사람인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만 할 수 없는 거죠. 8절 말씀 보면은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이 있었던 거예요.
소아시아로 가는 것을 하나님이 잠시 멈추게 한 거예요. 근데 그때 환상이 무슨 환상인가 하면은 마케도냐 사람 하나가 그의 환상 가운데 바울 앞에 서서 그에게 청하기를 가로되 마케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라. 마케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여기 마케도냐라는 것은 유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유럽 선교의 출발점이 되는 메시지가 이 사도행전 16장 6절 말씀이죠. 즉 유럽을 복음화하는 아주 그 중심이 어디냐면은 이 마케도냐 이쪽 지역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사도 바울을 하나님께서 그쪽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근데 이 소아시아의 가장 큰 도시인 에베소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복음의 문이 막 열리기 시작을 한 거예요. 당시 이 에베소는 로마 제국의 소아시아 지역에 있어서 수도와 같은 아주 거대한 도시인 것입니다. 이 도시는 두란노 서원이 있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두란노 서원. 그래서 이 아시아의 보고라 할 수 있는 이 두란노 서원, 이 에베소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데, 이 복음을 에베소에서 전파한다는 것은 아시아 전역으로 복음을 전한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런 놀란 역사가 이곳에서 벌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케도니아 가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 에베소에서 엄청난 복음의 운동이 시작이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할 때마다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영적인 세계는 우리가 알 수 없잖아요. 근데 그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 즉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씨가 떨어지는 곳마다 생명이 역사하는 거예요. 우리는 모르죠. 그 암흑같이 어두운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는데 겉으로 드러난 건 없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그 안에서, 사람의 심령 안에서 그 복음의 씨가 생명을 움트게 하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마치 작은 겨자씨가 거대한 나무가 돼가지고 그 나라를 점령할 정도로 엄청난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많이 확인할 수가 있었죠. 예루살렘에서 떨어진 그 겨자씨와 같은 작은 씨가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 예루살렘 전체에 그 누구도 예수님을 귀히 여긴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이단의 괴수였고, 그리고 인간이면서 자칭 하나님이라 외치는 아주 참람한 존재로 예수님을 정죄했고, 그래서 그 당시 대제사장을 중심으로 해서 서기관, 바리새인, 유대 모든 백성이 예수님을 죽이는 데 앞장서지 않았습니까? 거대한 강풍 앞에, 거대한 맹수들 앞에 극히 작은 겨자씨와 다름없었습니다. 근데 그 씨가 그 땅에 떨어진 거예요. 그 씨가 점점점 싹을 내고 자라는데 거대한 나무가 됐습니다. 마치 겨자씨는 로마 제국이라는 거대한 그 독수리의 먹이 지나지 않았지만은 그 씨가 땅에 떨어지는 그 순간 그 나무가 자라서 끝내는 로마 제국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정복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AD 313년 일어나고 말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복음의 역사는 위대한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사람들 볼 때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언더우드 선교사가 우리나라 와서 복음을 전할 때 그 당시 1885년 4월 부활절 주일이었습니다. 그가 우리 조선 땅에 와서 우리 조선을 보니 칠흑같이 어두운 그런 영적인 나라와 다름이 없었습니다. 이리저리 보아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그 누구도 자기들을 영접하지 않고 서양 귀신이라고 양귀자라 해가지고 손가락질하고 조롱하고 그리고 돌로 치고, 그래서 선교사들이 갈 데가 없으니까 공동묘지 같은 데 들어가서 거기서 집을 짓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몸부림치며 기도할 때 그 땅이 무덤이 죽은 자의 땅이 생명의 땅으로 바뀐 게 아니에요. 대구에 가면은 계명대학이 있죠? 그 계명대학이 원래는 공동묘지가 있는 땅이었습니다. 근데 선교사들이 쫓김을 나가고 그리고 욕을 먹고 어찌 살 수가 없으니까 그곳에 들어가서 기도하고 하나님 눈물 뿌려 간구한 거예요. 이 칠흑같이 어두운 이 땅을 하나님의 복음으로 점령해 달라고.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겠습니까? 그 눈물이 떨어지는 곳마다 이 죽음이 사라지고 생명이 싹을 터서 그곳에 이 대구의 유명한 기독교 복음대학으로 그 학교가 설립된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들, 복음이라는 것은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저희가 요번에 그 튀르키예하고 그 키르기스탄 두 나라를 구속사 세미나를 위해서 갔죠. 이 튀르키예에 갔더니 이 한국인 선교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거기 그 튀르키예, 곧 옛날 터키죠. 약 8,500만 명 내지 9천만 명이 있었는데 이 나라가 98% 이상, 아니 거의 뭐 99% 이상이 이슬람 제국입니다. 거기에 기독교 신자는 8,000명 정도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아주 극히 작은 미미한 그 수죠. 그 도시에 그 나라에 한국인이 한 2,500명 되는데 그 중에서도 믿는 자가 한 1,200명 정도뿐이 안 돼요. 그곳에 파송된 선교사들이 한 400명, 500명 있는데 그거는 이제 식구들까지 포함된 인원들이에요. 그러니까 숫자로 볼 경우에 인원수가 되는 것 같지만은 실상은 그렇지가 않은 상황이죠. 공식적으로 교회를 세울 경우에 다른 나라 사람들이 교회를 세울 경우에 핍박은 말할 나위 없이 개종이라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그런 환경이었습니다. 그리고 비자 문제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잘못 정부의 눈밖에 나게 되면은 추방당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선교사들이 숨을 죽이고 살아갈 수밖에 없었고 복음을 마음대로 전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또 생활적인 어려움도 있고 이리저리 돌아봐도 상당히 곤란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지만은 복음의 씨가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낙심하고 좌절하고 어떤 경우는 절망하고 그래서 이 지역을 포기하고 돌아가야만 되는 것인가, 이 이슬람 땅을 어떻게 우리가 회복할 수 없겠는가 라는 그런 좌절과 패배감과 절망 가운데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제가 풀러에서 같이 공부했던 동기 목사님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과 한 5년 가까이 사귀면서 저에게 주신 사명이 있길래 그분들이 거하는 그곳을 어떻게 하든지 간에 도와야겠다라는 마음으로 한 5년 가까이 끊임없이 교제하고 또 저희가 작지만 도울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돕는 마음으로 가서 이제 선교사들과 교제를 나눴어요. 그런 가운데 그분들과 마음이 하나가 돼가지고 요번에 세미나를 하게 됐는데 이 세미나를 3일 동안 호텔 잡아가지고 하는데 선교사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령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고, 그리고 말씀 가르치는 것을 듣는데 그 말씀을 얼마나 흡입하는지 그 본인 스스로들이 그렇게 감동을 입게 되고 다시 힘을 얻고 능력을 받고, 그리고 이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알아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야겠다라고 그들 스스로가 고백하는 것을 저희가 듣고 목도했고, 또 함께 동행했던 이 LA 지역에 있는 두 분의 선교사님, 또 서울에 있는 또 같이 또 참석했던 분들이 듣고 함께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렸던 것을 우리가 이번에 경험을 하게 된 거예요. 특별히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그 선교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살아나는 그 역사와 더불어서 우리가 또 갑바도기아라는 곳에 가서 저희들이 그쪽에 있는 그 카타콤을 우리가 보게 된 일이 있습니다. 이 카타콤이라는 건 지하 동굴을 얘기하고 있죠. 근데 이 갑바도기아에 있는 그 카타콤은 2세기부터 3세기까지 로마 군인들이 쳐들어올 때마다 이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을 믿기 위해서 지하 동굴로 피신했던 거예요. 몇 년 동안 했냐면 300년 동안. 300년. 이 300년 동안 이 지하 이 언더그라운드 시티에 들어가서 그들이 생활하는데 이 사람들의 수명이 몇 년이냐면은 25년 전후뿐이 안 됐다고 그러는 거예요. 직접 그 곳에서 가이드해 준 목사님의 말씀에 의하면은 25년. 그러니까 지하의 도시에서 살다 보니까 모든 환경과 여건이 맞지 않는 거죠. 그래서 70, 80 살아야 되는 이 사람들의 나이가 25년, 오래 살면 30년. 키도 몇 센치냐면 제가 키가 작은 편이잖아요. 근데 저의 키보다 머리 하나는 작을 정도의 키로 그들이 그렇게 변모한 거예요. 거기서 300년을 사는데 여러분 25년을 살다가 죽었다 생각해 보세요. 그럼 몇 대가 복음이 이어지겠습니까? 10대가. 지하에서 10대가 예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로마라는 그 강압 폭력 그리고 태양신을 섬기는 그 제국 밑에서 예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이 지하 도시에서 10대를 신앙생활하면서 예수 신앙을 지켜가지고 그 신앙을 나중에 로마 제국을 정복하는 위대한 역사로 나타난 거예요. 그 안에 들어가서 봤더니 1960년대부터 이 도시가 발견되는데 약 30군데 정도가 발견됐습니다. 얼마나 동굴이 컸는지 어떤 큰 동굴에는 최대 2만 명이 그 속에 들어가 살았다는 거예요. 2만 명. 그 미로 같은 작은 공간인데 이제 밑에 내려와가지고 큰 공동체가 예배드리고 같이 밥을 먹고 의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이제 만들어 놓은 거죠. 근데 이분이 그 지하가 이 몇 미터냐면은 그 12층 정도 되는 그런 저기 지하 도시라는 거예요. 12층 정도. 근데 지금 발견한 것이 한 7층 정도만 이제 발견됐다는 거죠. 거기 이제 그 공기가 통하지 않으니까 이제 위로 구멍을 뚫어가지고 공기를 위로 이제 저기 올려보내고, 그리고 이제 위에서 떨어지는 물을 받아가지고 급수를 공급하고, 그렇게 막 비참한 생활하는데 이 목사님 하신 얘기가 25세 내지 30세 분이 못 살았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10대가 300년 동안을 신앙을 어떻게 했습니까? 계승한 거예요. 그러면서 말씀하기를 아무리 칠흑같이 어둠이라도 생명이 있으면 살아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만 하면은 아무리 칠흑 같고 아무리 어둠 가운데 있을지라도 반드시 살아난다. 이것을 이 300년이라는 기간을 통해서 믿음의 공동체가 살아왔던 그 결론으로 말씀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그 배경에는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예수 신앙을 지켰던 사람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전달된 거예요. 어떤 미국 그리스도인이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나는 로마 군사에게 잡혀서 죽으면 죽었지 이 지하에서 난 못 살겠다 라고 고백할 정도로 신실한 신앙의 사람인데 그 지하 동굴에 가서 보고 느낀 걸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저도 야, 어떻게 여기서 살 수 있을까? 그러니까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밖에 내놓지 못하는 거죠. 그게 무덤에 있는 거예요. 거기서 그 무덤을 파가지고 저기 그 안에 시신을 안장하고, 아이를 낳아도 그 아이가 밖에 나가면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 안에서 키우고, 그래서 어른 부모 세대들이 신앙을 계승하고 또 그 아이가 배워서 신앙을 계승하고, 그래서 10대를 로마 황제에 의해서 기독교가 공인될 때까지 복음을 전했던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역사의 증거지가 되기도 한 것입니다.
이 이슬람이란 나라, 절망적인 나라죠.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란에 있는 어떤 그 교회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니까 거기에 있는 정부 관리들이 그 목사님을 잡아가지고 죽인 거예요. 순교한 거죠. 그러기를 몇 번, 6번까지. 그러니까 목사가 오는 데만 갈 때마다 죽인 거예요. 마지막 7번째는 목사 가니까 어떻게 했냐, 목사를 죽이고 그 교회를 아예 폐쇄시켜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일들을 통해서 이 이란에 있는, 우리가 볼 때는 이란이라는 나라가 아주 무섭고 아주 그냥 그런 나라로 생각하는데 그 백성들은 그렇게 착하답니다. 근데 그들 가운데 복음이 전파돼 가지고 엄청난 인원이 예수를 믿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슬람 나라들이 상당히 많이 기사와 이적이, 예수의 그 나타나심과 성령의 그 기적의 체험들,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곳곳마다 주의 재림을 고대하는 하나님 백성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음을 증거하는 그런 일들이 지금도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갔다 온 이 터키, 튀르키예는 어떤 나라냐 하면은 이 이슬람 제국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근데 그 많은 나라 가운데 유일하게 이슬람 선교사들을 배출해 가지고 다른 지역으로 선교사를 보내는 유일한 나라가 이 튀르키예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나라가 이슬람에 대해서 강력한 그런 제국이겠습니까? 그래서 마지막 종말 관련해 가지고 이 도갈마 족속이 예루살렘을 침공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 도갈마 족속이 누구냐면은 바로 이 터키 민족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스만 투르크죠. 근데 요번에 저희들이 가가지고 이 말씀을, 구속사의 말씀을 저희가 전할 때 선교사들이 깨어나고 또 기쁨을 가지고, 그래서 어떤 선교사는 이 말씀을 우리가 알았다면은 더 많은 사람을 데리고 와서 이 말씀을 듣고 은혜 받을 것을 하면서 그들이 마음에 회개하고 돌이키면서 다음 세미나를 고대하고, 그리고 이후에 전개될 다른 프로그램을 고대하면서 지금 연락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역사가 요번에 있었습니다. 또 키르기스탄 쪽에 가서는 이 러시아어를 사용하는 나라들인데, 물론 키르기스 언어도 있었습니다. 러시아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데 물론 통역을 해줬죠. 근데 그들이 하나님 이 말씀을 듣고 그들이 다시 한번 자기들의 그 신앙을 각성하고 돌이키면서 힘을 얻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고, 그래서 이런 세미나를 계속해 주기를 원하는, 그래서 제가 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말씀에 대해 갈급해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 알기를 원하는 거예요. 근데 그 누구도 말씀을 제대로 가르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 현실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은혜 가운데 2주 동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기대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튀르키예와 키르기스탄 쪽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또 그들이 이후로 진행되는 또 다른 프로그램에 대해서 고대하면서 그들이 함께 우리와 기쁨을 나눴던 그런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였고, 둘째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덕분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체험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사도 바울에게 광대하고 공회의 문이 열렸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 광대하고 공회의 문이 무엇입니까? 이 지상에서 가장 위대한 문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복음을 전하는 문이죠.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사명의 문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복음을 전하는 문이에요. 사명을 감당하는 문이에요. 우리는 반드시 천국에 들어가야 될 백성들이고, 또 천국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 백보좌 심판 앞에 우리는 산자나 죽은 자나 다 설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땅에서 내가 살아왔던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셈을 해야 될 때가 누구에게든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믿는다 하면서 먹고 마시는 일신의 삶을 위해서 평생 살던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비록 먹고 마시는 것이 부족하고 힘든다 할지라도 복음을 위해서 일생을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런 사람들이 있겠죠. 누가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말씀을 들을까? 누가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는 말을 들을까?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의 남은 시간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 우리는 언제 주님으로부터 우리가 부름받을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늘 우리가 항상 무슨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냐면은 종말의 신앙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 종말의 신앙은 항상 우리에게 무슨 마음을 갖게 하냐면은 오늘이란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를 만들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일 심판이 와도 내가 오늘 믿는 자에게는 두려움이 없는 것이죠. 내가 오늘 믿고 있는데 내일 무슨 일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으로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으로 여러분의 인생의 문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든지 간에 이후로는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쓰임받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난 2주간 동안 하나님의 은혜 안에 우리들을 이슬람 지역으로 보내주셔서 영원하신 생명의 이름이신 예수의 이름을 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 좌절하고 절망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종들과 하나님 백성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더 힘차게 나갈 수 있는 동기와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 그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이 땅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아니하도록 전심을 다하여 복음 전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도록 도와주시옵시며, 하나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도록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개인과 가정적으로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도 있습니다. 주께서 아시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의 원하시는 때 원하시는 방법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시며, 오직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삶이 되도록 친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